기하성 여의도 측이 교회협의회의 사과를 받아들여 행정보류를 철회하면서 올해 임기가 끝나는 김영주 총무의 연임 문제에 새 국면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김 총무의 리더십에 대해 여전히 의문이 제기되고 있어 김 총무가 앞으로 어떻게 풀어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혜진 기자입니다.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여의도 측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에 대해 행정 보류까지 할 뻔했던 갈등이 원만히 해결되면서 위기를 맞았던 교회협의회 김영주 총무의 리더십도 손상을 입지 않게 됐습니다. 만약 기하성 여의도 측이 지난 26일 열린 교단 실행위원회에서 교회협의회에 대해 행정 보류를 결정했다면 상당한 타격이 불가피했을 겁니다. 우선 기하성 여의도 측의 재정 기여도가 높은 교회협의회 사업들이 자칫 차질을 빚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협의회가 추진 중인 한국기독교 역사문화관 건립 사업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도움 없이는 역사문화관 건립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역사문화관 건립은 또 김 총무가 연임의 당위성으로 내세울 수 있는 기념비적인 사업이었기 때문에 여의도 총회와의 관계가 단절된다는 것은 연임 문제를 어려움에 빠뜨릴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김영주 총무는 기하성 여의도 측과의 갈등을 신속히 해결하면서 리더십 위기, 즉 연임 문제로 이어지는 대형 악재를 잘 해결함으로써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줬다는 평가입니다. 이에 앞서 김영주 총무가 3년 만에 평양을 방문해 한국교회 통일운동을 복원시킨 점도 리더십에 대한 좋은 평가를 받는 한 대목입니다. 김 총무는 한반도 통일운동을 자신의 가장 큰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남북 교류가 얼어붙은 상황에서의 방북 성사는 김 총무에게 커다란 힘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그러나 김 총무의 리더십이 무리 없이 연임을 할 만한 검증을 거쳤는지에 대해서는 교계의 평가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교회협의회 주변에서는 회원 교단의 정서를 충실히 반영하기보다는 반독재 투쟁 시절에 보여주던 정신과 리더십이 몸에 배어있는 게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4개 종단 최고위 성직자들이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 탄원서에 서명한 것을 두고서도 이런 배경이 깔려있다는 분석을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교회협의회가 진보적 입장을 대변한다고는 하지만 보수적 정서가 있는 회원 교단도 적지 않은 상황에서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민감한 입장을 들어준 것은 한국교회 전체를 아우르는 리더십으로는 좀 아쉽다는 지적입니다. CBS뉴스 조혜진입니다.